자, 안녕하세요. 긴급 라이브 방송입니다. 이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좀 눌러 주시고요. 어, 지난번에 여러분들 설명드렸던 이더리움 코인 상당의 증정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조선생이 이 4월에도 힘내자는 의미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조건은 아주 간단합니다. 좋아요, 구독 리스로꼭좀 눌러 주시고, 이 상단에 보이는 0108694-7619번호로 라고, 보내주시면 어, 이더리움 한개 상당 의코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참여 대상에 서 제외가 되니까 정확하게 문자 보내셔서 받아 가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이 내일 입상이 유력한 요 땡땡땡 코인의 정보를 긴급하게 입수해서 방송을 켰습니다. 이 뉴욕 거래소에서 이 신규 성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들고 있고. 이미 이 중국 세력들은 해당 코인에 대해서 내일 오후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그야말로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내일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후에 발표가 뜬과 동시에 중국 세력이 입성을 하면 대략적으로 600%에서 많게는 800%까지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본격적인 이 중국 세력들의 매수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뉴욕 증권 거래소 역시 ETF 정식 심사서를 제출을 하면서 미국 세력들 또한 이 코인 관련해서 집중할 준비를 마쳤다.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누리고 있는 코인이 나 거죠. 자, 해당 코인의 지갑을 열어 봤을 때 여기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이제 해당 코인으로 흘러간 모습까지 확인됐다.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지금 총알을 움켜쥐고 내일 새벽 발표가 터지기만 하면 이 해당 코인은 그냥 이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은 크게 오르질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세력들이 해당 가격을 아침부터 새벽까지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오후에 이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자 오후에 오후일까요? 자 바로 미국 시장 기준으로 새벽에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라는 거죠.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이 세력들이 개인들을 등쳐먹는 건 똑같습니다. 자 하여튼 오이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중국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 밖에 없죠. 그러면 우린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땡땡땡코인 매도해서 적게는 단타로 80%, 많게는 150% 정도 수익을 딱 챙겨서 나오시면 됩니다. 자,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694-7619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 숫자 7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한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5분 이내에 중국 세력들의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이 땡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목표과 함께 공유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내일 오후에 실시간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